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뷰노라는 종목입니다. 우리가 일단은 뭐 의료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이고, 이 유럽 쪽이죠. 예, 유럽에서 그 에이아이 관련된 법 관련해서 조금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아, 이거 조금 밀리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까지는 조금 나중에 문제고요. 당장은 우리나라에서 캐시카우를 만들어 놓고 그걸 가지고 활용을 해서 어딜 간다? 미국으로 넘어가는 거. 그게 일단은 최우선적인 어, 과제이다, 도전이다 라고 좀 보는 게 맞겠죠. 지금 시장이 정말로 많이 밀려 내려가고 있고 정말로 어려운 시장인 건 맞는데, 그 와중에 어, 뷰노라는 조금 튼튼한 종목이 잘 받쳐주고 있는 것 같죠. 이번에 여기 라인에서도 계속 버텨주고 있어요. 지금 시장이 이 모양 이 꼴인데도 불구하고 그 말뜻은 뭐예요? 얘가 이렇게 밀려 내려가기보다는 역배열 구간에서 정배열로 만들려고 하는 그 초입 구간에서 잘 버티고 나는 여기 삼만 오천 원 한번 돌파하겠다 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물론 이게 뭐 갑자기 뭐 악재가 떨어져서 악재가 나와서 이렇게 밀려 내려갈 수도 있기는 하죠. 근데 지금의 분위기만 놓고 보면은 뭐 그렇게 내려가는 것보다는 일단은 조금 어, 흐름이 긍정적으로 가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일단 유럽연합 에이아이 규제법, 이거는 뭐 나중 가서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고, 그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 물론 이제 뷰노라든지 루닛이라든지 의료 에이아이가 이제 고위험군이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법이 딱 만들어지면 그거에 우리가 진출하기 전에 미리 뭐 적용을 한다든지 대응을 한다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급한 건 아니에요. 얘네가 뭐 유럽이라든지 이런 데 어마어마한 시장에 다 뿌리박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뭐 에이아이 규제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해서 갑자기 얻어맞는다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미리 알고 있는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찌되었던 간에 떨어지고 있는 이 구간 라인에서 이중바닥 만들고 이 고점 라인을 돌파를 했죠. 이중바닥을 돌파하고 거기에서 이 구간이죠. 이렇게 해서 지금 주가가 밀려서 여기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 나름의 의미 있는 구간이죠. 더군다나 시장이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버티고 있다는 것은 얘가 이런 식으로 추세를 전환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좀 강하게 내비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뭔가 따로 대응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들고 가면 되겠고, 내가 지금 여기가 평단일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고점 라인이 직전 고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물량을 조금 정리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분의 일 정도 정리하고요. 강하게 돌파가 나오면 눌리는 구간에서 우리가 정리했던 물량을 또 들어가면 되겠고, 저항받고 밀리면 이 구간 라인에서 기다렸다가 다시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위쪽 아래쪽 우리가 다 한번 대응을 해볼 수 있고, 최종적인 자리는 결국은 이날에 형성됐던 고점 라인 언저리예요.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정도를 어, 목표로 해서 끌고 갈 거니까 천천히 같이 가지고 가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저 허브경제티비와 매주 여러분들과 무료 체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년이 넘도록 진행을 해왔고 앞으로 삼 년, 사 년, 오 년 동안 계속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팔월을 기준으로 해서 정부가 이거 하지 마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도 무료 체험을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계산을 해보니까 여러분 지금 신청할 수 있는 기회가 딱 두 번밖에 없더라고요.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까 클릭하고 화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버튼 눌러주세요. 저희 허브경제티비랑 어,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딱 두 번이기 때문에 뭐 클릭 두 번이면 할 수 있겠죠? 놓칠 수 없겠죠? 이거는 꼭 챙겨가라. 그동안에 여러분 바쁘고 아니면 뭐 귀찮고 아니면 까먹어서 계속 미뤘다라고 하면은 더 이상 여러분 그런 거 할 시간이 없어요. 예, 딱 두 번밖에 없는 기회 여러분은 꼭 챙겨 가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 지금 시장 굉장히 어렵잖아요. 시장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떨어지고 있는데 혼자 하는 것보다 차라리 저희랑 같이 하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조금 더 안정적인 수익이라든지 리스크 관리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에는 꼭 신청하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